반갑습니다. 우주우끼입니다. 오늘은 고글 리뷰 2탄, 요즘 제법 핫한 펜디오 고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라벤더 색이 나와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구매처는 네이버 스토어에 잔차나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바로 왔네요. 상자는 이렇게 펜디오 있고, 디자인은 뭐 아시겠지만 오클리 수트로랑 비슷한 디자인이죠. 자, 펜디오 고글은 이렇게 깔끔한 고글 상자에 담겨져 있고요. 개봉을 해보면 기본적인 warranty card가 있습니다. 펜디오 warranty card. 근데 뭐 내용은 아무것도 안 적혀 있네요. 그리고 전용 도수 클립 들어있고요.
I can't do nothing with you.
닦는 용인 것 같은데 뭐 가방이랑 주머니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펜디오 구성이 이렇게 케이스, 본체, 본안경, 그리고 편광 렌즈, 그 다음에 변색 렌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니네요. 여기에 변색이 끼워져 있고 이게 라벤더 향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라벤더 테를 개봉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클리 수트로랑 거의 디자인이 똑같죠? 제가 이제 펜디오를 주변에서 착용하는 거 보니까 마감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코받침은 이제 오클리 제품하고 좀 다른 방식이고, 이게 아마 높이도 조절이 되는 거라서 사용하시기 편할 겁니다. 지금 착용되어 있는 렌즈가 변색 렌즈가 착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오면서 라벤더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이게 아마 라벤더색 미러 렌즈일 겁니다. 요런 느낌의 이제 반사가 되면 라벤더 느낌이 나죠. 여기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이런 느낌. 요즘에 라벤더 색으로 나오는 이 고글들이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그리고 하나 더 있는 렌즈는 편광 렌즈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펜디오 고글 구성은 이렇게 되고요. 좋은 점은 일단 뭐 디자인은 어차피 다 아는 디자인이라서 착용하기가 상당히 좋고 마감도 나쁘지 않은, 그리고 변색 제품이기 때문에 쓰기가 상당히 좋은데 가격도 67,000원대 아주 좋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렌즈 교체도 아주 간단한데요. 테를 살짝 벗기면 이렇게 렌즈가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변경할 렌즈를 넣고 홈들 맞춰가지고 조립을 해주면 끝나겠죠.
I can't do nothing with you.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I can't do nothing with you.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라벤더 느낌이 반사가 되는 그런 재질입니다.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